이번 칠 회에서는 주혜리를 다시 만나 기쁘지만 뭔가 이상한 마음을 외면할 수 없었던 강주연이 결국 주혜리의 비밀에 대해 알게 되는 이야기가 펼쳐졌다. 강주연의 절절한 사랑에 마음 아파서 눈물이 나오려는데 정연호 결혼 가지고 낚시질을 해서 상당히 화가 나는데 칠 회 내용을 보면 주혜리가 그토록 행복했는지가 궁금해서 주은호는 약을 먹고 주혜리의 삶을 잠시 살아보기로 한다. 그리고 주혜리인 척하던 주은호는 얼떨결에 미디어 앤서울 직원들이 참여하는 운동회에 참여하게 되는데 하다 보니 누구보다 열심히 재밌게 하며 강주연과 짝피구를 하는 주은호는 그 속에서 진짜 행복해 보였다. 반면 백혜연은 강주연과 짝피구를 하기 위해 한 달 전부터 짝피구 짝을 정하는 선배에게 뇌물을 가져다 바쳤는데 못하게 되자 억울해했다. 피구가 시작되자 주은호는 미친 듯이 피구공을 피해 다니기 시작하고 강주연은 온몸으로 주은호에게 날아오는 공을 다 막아준다. 행복도 잠시. 중요한 키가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 주은호는 짐을 옮기던 직원의 실수로 손을 베이고 꿰매기까지 하는데 차 안에 있는 핸드폰을 발견한 주은호. 강주연은 주혜리의 핸드폰이 맞냐고 묻는데 주은호는 언니 것을 자신이 가지고 있었나 보다며 왜인지 기억은 안 난다고 거짓말을 한다. 행정실에 직원 등록이 안 된 것도 누락이라고 말하는데 강주연은 그저 주혜리가 말한다는 이유만으로 혼란스러웠지만 그냥 다 믿어주는 듯하다. 그런데 하필 거의 그럴 일이 없는데 주은호 본제로 미디어엔에 가게 되었다. 강주연과 주은호는 인사하게 되면서 그때 주은호의 손에서 주혜리와 같은 위치의 상처를 보고 말았다. 그렇게 강주연의 표정은 급격히 안 좋아졌고 혼란스러워했다. 사실 주혜리를 언제까지나 숨길 수도 없었고 결국 알려질 일이었으니까 지금이라도 알려진 게 다행이다 싶기도 한데. 그렇게 강주연은 생각에 생각을 하게 되면서 주은호가 주혜리라는 인물을 만들어서 자신과 정연호 사이에 양다리를 걸쳤다 오해하게 되었고 따지러 온 강주연에게 결국 주은호는 모든 진실을 말한다. 해리성 정체성 장애, 주혜리는 없는 사람, 주은호의 다른 인격임을 알게 되는데 너무나도 미안해하며 강주연에게 얘기를 했지만 주혜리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기란 쉽지 않았다. 유일하게 모든 것을 자신의 마음을 터놓고 있었던 존재가 사실은 없었던 존재라 하니 당분간 강주연의 마음 정리가 쉽지 않아 보이지만 주혜리가 다시 나타나주길 간절히 바라는 그 마음이 온전히 와닿아 너무나 마음 아팠다.
그 후 정현호의 이야기로 주제는 옮겨가는데 주은호는 정현호에게 아홉 시 뉴스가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새삼 깨닫는데 예전에 정현호가 자신이 뉴스에 나오면 엄마가 내 아들 잘 컸구나 하며 자랑스러워 할 것이라고 했던 것이 문득 기억났기 때문이다. 물론 주은호는 그때 당시에 정현호도 충분히 자랑스럽다고 말해줬지만 정현호는 심야 방송을 진행하면서 뉴스라는 이유만으로 모두가 기피하는 새벽 네 시 뉴스를 하겠다고 나섰다. 뉴스가 어떻게 자신에게 오는지 알고 싶다며 힘들다는 보도국 파견도 자청했고 소국장의 비위를 맞추려 밤낮 없는 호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나갔다. 주은호는 정현호가 늘 바쁜 게 속상했지만 그저 정현호 걱정뿐이었다. 주은호는 그때를 생각하며 정현호에 대해 다시 깨닫게 되면서 정현호를 찾아 나서는데 뜻밖의 지인이 정현호가 곧 결혼할 것 같은 말을 했고 주은호는 놀라면서 칠 회 마무리가 된다. 물론 오해가 얹혀져 있어서 결국 나중엔 풀리겠지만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주은호 마음을 벼랑 끝까지 몰고 가는 건지 이제 주은호도 좀 회복하려나 싶었는데 이번 회차 슬프면서도 고구마 백만 개 먹은 느낌이랄까? 다음 회차 빨리 보고 싶은 마음뿐이다.